핫한 부동산 정보를 한 번에 모델하우스다나와 채널의 허수입니다. 오늘은 DL건설이 인천 미추홀구 숭의 3주택 재개발 정비 사업을 통해 분양 중인 이편한 세상 제물포역 파크 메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현장은 지하철 1호선 제물포역 역세권에 용정초와 숭의초를 품은 초품아 학세권이라는 우수한 입지 여건은 물론 대형 건설사 브랜드 단지로 선보이고 있는데요. 여기에 1차 계약금 1,000만 원 정액제와 중도금 전액 무이자 혜택까지 적용해 반응이 매우 뜨겁다고 합니다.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따르면 올해 10월까지 청약 접수를 받은 수도권 분양 단지를 살펴본 결과 1순위 청약 경쟁률 상위 20개 단지 중 13개 단지가 재건축, 재개발 아파트로 나타났고요. 이 중 대형 건설사 브랜드 아파트가 무려 12곳에 달하고 있습니다. 정비사업 아파트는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진 원도심에 들어서 정주 여건이 우수하고요. 대부분 대형 건설사가 시공하기 때문에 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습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이편한 세상 제물포역 파크 메종은 총 736가구 중 449가구를 일반 분양하고 있어서 수요자들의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단지는 지하 3층에서 지상 최고 29층까지 6개 동 총 736가구 규모로 이 중 조합원 물량과 임대를 제외한 449세대를 일반에 분양하고 있는데요. 전용 면적은 선호도가 높은 59, 74, 84제곱미터 중소형 평형으로 공급되며 포베이 판상형 위주 설계로 개방감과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했고요. 중앙 광장과 어린이집, 경로당, 맘스 스테이션, 실내 골프 연습장 등 입주민을 위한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배치되며 주거 만족도를 높일 전망입니다. 인근 수봉공원과 연계된 자연공원형 단지로 계획되어 있는데요. 수봉공원은 축구장 약 28개 크기인 면적에 수봉산과 인공폭포, 산책로, 놀이기구 등이 있어 여가 및 취미생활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역세권 일반 분양 아파트를 25평 3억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기회입니다. 언제든지 연락해주세요. 올해 6월 메타서베이의 아파트 선호도 조사에 따르면 주거할 아파트 선택 시 가장 중점을 두는 부분에 대한 질문에 주변 인프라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가격과 브랜드가 근소한 차이를 두고 각각 2, 3위를 기록했는데요. 이편한 세상 제물포역 파크메종은 수도권 지하철 1호선 제물포역이 단지 반경 약 500m 도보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단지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수도권 주요 도심으로 통하는 수인분당선 숭의역이 인접해 있으며 인천 종합버스터미널도 가까워 서울까지 출퇴근 걱정도 없는데요. 자동차 이용 시에는 단지 북측에 있는 경인로, 남측의 인천대로를 통해 지역 내 이동이 수월하며 도화 나들목과 문학 나들목을 통한 경인고속도로, 수도권 제2외곽순환고속도로 등의 도로 이용도 쉬워 쾌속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단지 바로 옆 용정초등학교와 숭의초등학교를 비롯해 도화초, 인천남중, 인천재능고 등 10개 정도의 초중고교가 밀집되어 있어 학군도 우수한데요. 여기에 제물포 도서관과 인하대, 인천대 등 다양한 대학교가 가깝고 인하대역 주변 학원가도 차량으로 약 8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요즘 경제가 많이 힘들죠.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계약 조건 1,000만 원, 중도금은 전액 무이자로 시원하게 도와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인천 원도심의 풍부한 편의시설을 도보로 누릴 수 있겠습니다. 이마트와 이마트 트레이더스, 홈플러스, 롯데백화점 인천점, 엘리웨이 인천 등 대형 쇼핑시설과 제물포시장, 용현시장 등 재래시장이 가깝고 인천보훈병원과 인하대병원이 차량으로 약 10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어 이용이 편리합니다. 그리고 인천지방합동청사, 미추홀구청, 인천지방법원, 인천지방검찰청 등 공공기관 또한 인접해 있고요. 공공업무시설과 노유자시설, 운동시설 및 육아종합지원센터 등을 갖춘 송림골 꿈드림센터가 올 연말 개관을 앞두고 있어 주민 생활복지 수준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아울러 차량으로 약 10분 거리에 인천산업용품유통센터와 인천 일반산업단지, 주안국가산업단지가 있고 현대제철을 비롯해 HD 현대인프라코어, 한국타이어 등의 굵직한 기업도 인근에 있어서 직주 근접성 역시 뛰어난 곳입니다. 사업지인 미추홀구는 각종 주거 환경 개선을 위한 다수의 재개발, 재건축 정비 사업이 진행되고 있고 제물포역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추진으로 향후 미래가치 및 주거 여건은 더욱 좋아질 전망인데요. 실제 단지가 들어서는 숭의지구와 용현 학익지구 도시개발사업, 주안지구, 도화지구 등 다수의 정비 사업으로 브랜드 아파트가 속속 들어서며 주변 환경이 개선되고 있으며 이와 함께 도로 등 인프라 개발도 이뤄지고 있어 미래가치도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GTX-B 노선의 수혜도 기대되고 있는데요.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GTX-B 노선은 인천대 입구에서 서울역을 거쳐 마석까지 총 82.7km를 잇는 노선으로 정거장 14개소 개통이 계획돼 있으며 2024년 상반기 조기 착공될 예정입니다. GTX-B 노선이 완공되면 인천 송도에서 서울역까지 약 27분이면 도달할 수 있다고 하니까 교통 접근성은 더더욱 좋아지겠죠? 언제든지 연락해 주시면 저희가 정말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해 드릴게요. 지금부터는 유니트 내부를 제가 차근차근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일단 여러분들도 홍보관에 와주시게 되면 59타입과 74타입의 유니트를 구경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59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25평형이잖아요. 무려 3억대라는 놀라운 가격으로 내 집 마련을 해보실 수가 있는 찬스가 되겠고요. 제가 영상으로 함께 소개시켜드릴 유니트 타입은 바로 74제곱미터 타입입니다.
자, 그럼 현관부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을 열고 안쪽으로 입장을 해보시면요. 와, 제일 먼저 처음에 드는 생각이 층고가 굉장히 높다라는 생각을 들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른편에 한번 봐주시게 되면 가운데 공간이 시원하게 빵 뚫려있는 오픈형 신발장 구조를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안쪽에 봐주시게 되면 요건 이제 신발을 청소해 보실 수 있는 신발 청소기입니다. 깔끔한 구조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에다가 하나 더 신발 살균기까지 또 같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맞은편에 봐주시게 되면 디귿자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 이 시스템 선반 구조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뭐 골프백, 캐리어까지도 빈틈없이 수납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 보셨어요? 3연동 슬라이딩 현관 중문이 자동으로 들어가 있는 거라고 합니다. 원하시는 분들 이렇게 안쪽에서 버튼 터치식으로 한 번만 간단하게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열렸다가 닫혔다가 하는 이런 최첨단 시스템까지 또 집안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제가 이 집 안에 들어오자마자 제일 먼저 놀랐던 건 바닥입니다. 세대 공용부 flex square 강마루라고 해가지고 고급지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제 뒤쪽으로 봐주시게 되면 공용 욕실부터 보여지실 겁니다. 여기가 바로 공용 욕실이거든요. 어린 자녀분들이랑 함께 생활하시는 분들 기본적으로 체크해보시는 욕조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위쪽 천장 한번 올려다 보시면 욕실의 복합 환풍기도 만나보실 수가 있으세요. 이게 삶의 질이 또 굉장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 가져가 보시고요. 일반적인 문이랑 살짝 다르게 생겼죠? 요 히든 도어 형식이라고 해가지고 닫았을 때 우리 집이 훨씬 더 넓어 보이고 쾌적해 보이는 그런 효과를 만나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실제로 공사가 들어갈 경우에는 요 경첩 부분 손가락 끼임 방지 기능을 가지고 있는 도어로 또 시공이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어린 자녀분들이랑 같이 생활하시는 분들은 더할 나위 없이 좋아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짜라란, 여기가 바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첫 번째 침실입니다. 일단 뒤쪽에 봐주시게 되면 반창 형식으로 창문 이중창이거든요. 겨울철에는 단열 효과까지 같이 한번 누려보실 수가 있으시면서 위쪽 천장 보시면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 또 만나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보다 쾌적한 생활을 영위해 보실 수가 있겠죠. 우리 아이들 방에도 붙박이장은 필수입니다. 안에 보시면 공간 분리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돼 있는 모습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복도로 이렇게 나와 봤는데 여기 앞쪽에 있는 화장실에서부터 제 뒤편으로 보이는 거실 끝부분까지의 거리감 이렇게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여기가 바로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침실입니다. 방금 전에 보셨던 침실 3과 비슷한 크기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보통 침실 2, 3이 붙어 있는 경우에 한쪽에만 붙박이장 들어가 있고 한쪽에는 붙박이장이 없거나 있어도 크기가 작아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여기는 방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었던 침실 3에 있었던 그 붙박이장 기억하시죠? 그 붙박이장이랑 크기도 똑같고 구조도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가 2명이다라고 하시는 분들, 우리 아이들 방 하나하나씩 나눠서 딱 주기 너무 좋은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조명 스위치 생각하셨다면 오산이에요, 여러분들. 요거 보시면 디밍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색 온도와 밝기로 조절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일단은요, 요 복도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요 오른쪽 벽면 보이세요? 이게 이제 세라믹 패널이에요. 근데 이 세라믹 패널이 지금 이 현관 중문 오른쪽에서부터 어디까지 쭉 이어지냐면 거실 라인 따라서 TV가 있는 아트 월 벽면까지 쫙 일체감 있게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이어집니다. 군데군데 들어가 있는 포인트들에서 와, 여기구나 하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도 느껴보실 수가 있을 거고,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공간은 주방입니다. 이 주방 같은 경우에 디귿자 형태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식탁 같은 경우 아일랜드랑 같이 연이어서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렇게 붙여 놓으시면 훨씬 더 공간도 여유롭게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겠죠. 이 아일랜드장 위쪽에 한번 봐주실까요? 휴대폰 무선 충전해 보실 수 있고 살짝 눌러서 돌려주시면 매입형으로 콘센트 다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이렇게 빌트인 전기 오븐, 옆쪽에 보시면 쌀 냉장고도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하부장 라인은 군데군데 전부 다 수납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요즘에 식기세척기 쓰시는 분들 진짜 많죠. 식기세척기까지도 이렇게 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한해서 옵션으로 넣어보실 수 있는 빌트인 정수기도 준비가 되어 있고, 지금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싱크 볼 크기가 굉장히 널찍하죠. 와이드한 형태의 싱크 볼, 이 길이감이 지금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것뿐만 아니라 주방 환기창까지도 크기가 굉장히 크다라는 거, 이렇게 군데군데 들어가 있는 포인트들 봐주시게 되면 여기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 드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요 하이브리드 쿡탑이나 인덕션도 여러분들 원하시는 라이프 스타일 맞춰서 가져가 보시고요. 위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 요 렌지 후드, 일반적인 렌지 후드랑은 살짝 달라 보입니다. 디사일런트 렌지 후드라고 해가지고요. 요거는 저소음 렌지 후드라고 합니다. 소음은 낮지만 성능은 높은 렌지 후드 가져가 보실 수가 있겠고, 이렇게 이동해 보시다 보면 짜잔! 다용도실이 요 안쪽으로 숨겨져 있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이 가로로 길쭉하게 굉장히 널찍하게 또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뭐 세탁기, 건조기 다 들어가는 공간이니까 걱정 안 해보셔도 될 것 같고요. 안에 또 숨겨져 있는 요 문은 뭐예요? 에어컨 실외기가 들어가는 공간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짜자잔! 이쪽에 제가 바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침실 1 안방입니다. 널찍한 이런 공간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어떤 자녀방에 있는 창문보다 훨씬 큰 사이즈로 쾌적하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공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지금 저 뒤편에 붙박이장 형식으로 일자 라인이 이렇게 쫙 깔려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요게 붙박이장 겸용이면서 안쪽 라인까지 깊숙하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붙박이장 겸 드레스룸으로 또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화장대가 엄청 큽니다. 이렇게 보시면 와이드한 화장대가 은경 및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까지 같이 포함이 되어서 요 컨디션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요렇게 공간 분리도 아주 잘 돼 있는 모습 확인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 라인을 따라서 쭉 더 들어와 주시면 제가 아까 침대 옆에서 붙박이장 쭉 보여드렸었잖아요. 의류관리기 있고요. 의류관리기에서 안으로 더 들어와 보신다? 와, 추가적으로 4칸의 붙박이장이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붙박이장만 해도 12칸입니다, 여러분들. 요 크기, 이 사이즈 무시 절대 못하거든요. 오른쪽에 부부 욕실이 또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위쪽 라인 봐주시게 되면 수납 공간 당연히 필수템이잖아요. 안쪽에 매립형 콘센트 들어가 있으니까 요것까지 같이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안쪽에 보시면 요게 이제 샤워 부스거든요. 근데 샤워 부스 공간도 넓어요. 보통 한 요 정도 됐었던 것 같은데 요게 이렇게 널찍하다라는 거. 그리고 샤워 수전 자체도 수납 공간이랑 일체형으로 붙어있는 또 샤워 수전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별도의 선반, 뭐 요 비누 받침대까지 전부 다 있거든요. 짜잔! 이쪽에 바로 거실입니다. 요 우물 천장 한 칸 더 높게 들어가 있고 실링팬까지도 들어가 있는 옵션으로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안쪽으로도 간접등이 전부 다 은은하게 들어오고 있으면서 요 천장 벽 마감 처리까지도 일반적인 벽지로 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세련되면서도 우아한 우아미를 더해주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중창 형식으로 당연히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 이중창이 가지고 있는 장점 다들 아실 거예요. 외부 소음을 보다 더 강하게 차단을 해보실 수가 있으시면서 겨울철에 난방비 걱정 진짜 많이들 하시잖아요. 두 개 다 닫아 놓으시면 외부 소음도 안 들리고 단열 효과까지 같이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지금까지 유니트 내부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편한 세상 제물포역 파크 메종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 주택 홍보관에 내방하셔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사전 예약제로 운영 중이라 꼭 대표번호인 1533-7551, 1533-7551번으로 미리 연락을 해주셔야 되겠고요. 유튜브 고정 댓글란에 링크된 홈페이지 주소를 통해서도 언제든지 문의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여러분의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끝으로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허수였습니다.